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그 순간 사울아, 사울아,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? 라는 음성이 하늘로부터 들려왔습니다. 사울은 두려움과 혼란 속에서 주님, 누구십니까? 라고 물었고 그 음성은 너무나 분명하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라고 답했습니다. 이 한순간의 만남, 즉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직접적인 대면이 사울의 인생을 완전히 근본적으로 뒤바꿔 놓았습니다. 그는 충격으로 인해 눈이 멀었고 사흘 동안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습니다. 이 사흘 밤낮의 시간은 그에게 단순한 실명의 시간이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영적인 어둠 속에서 자신의 과거를 처절하게 회개하고 자신이 그토록 박해하던 예수